안녕하세요, 뽀아일랜드 여러분, 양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현직이 보는 항공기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진짜 오래간만에 날씨가 좀 따뜻한 것 같아요. 그동안 계속 추워가지고 저도 계속 털옷 입고 다니고 패딩 두꺼운 거 입고 다녀가지고 꽁꽁 숨기고 다녔었는데 오늘은 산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날씨가 따뜻해졌어요. 어, 근데 미세먼지 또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지금 코가 되게 맹맹해서 콧소리가 나거든요. <laughs> 심지어 며칠 전에는 또 저시정 때문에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들이 착륙을 하지 못하고 회항을 하는 아주 크나큰 일이 발생을 했었죠.
어, 많이들 궁금하셨죠? 어, 윈드시어가 뭐지? 저시정이 뭐지? 어, 왜 이런 기상인데 비행기가 뜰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하면 비행기가 못 뜨는 거지? 그런 경우들 많이 있잖아요. 어, 게이트에서 갑자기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 아니면 비행기를 탔는데 갑자기 목적지 공항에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급하게 내려야 되는 그런 상황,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어, 비행기가 뜨네? 이런 상황들 있잖아요. 지금부터 저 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바람은 이제 동풍, 서풍, 남풍, 북풍 이런 식으로 방향에 따라서 부르잖아요. 근데 저희 항공업계에서 일하는 분들은 이렇게 부르지 않고 정풍, 항공기 앞에서 뒤로 부는 바람, 배풍, 항공기 뒤에서 앞쪽으로 부는 바람, 측풍, 항공기 옆에서 부는 바람, 상승기류, 하강기류, 돌풍 등등 그 부르는 이름이 다 다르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항공기 운항에 미치는 그 영향, 바람, 시정 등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바람을 먼저 보면 이제 그 비행기를 좀 많이 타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공항 활주로에 삼십육 알이라든가 십팔 엘과 같은 표시를 보셨을 건데 이 숫자는 그 활주로의 방위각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비행기가 항상 앞에서 오는 바람, 정풍을 맞고 이착륙을 하기 위해서 그 접근 방향으로 봤을 때 그 공항의 활주로는 항상 그 양방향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람이 정풍이든 배풍이든, 그러니까 바람이 일직선으로만 불어주면은 이착륙 활주로 방향을 이렇게 조절을 해가지고 항상 정풍을 받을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측풍이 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항공기 방향의 앞, 뒤가 아니라 옆에서 불어오는 방향이 있는데, 이게 그 비행기 이착륙 시 사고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난다고 하거든요. 이 바람 때문에 이탈 사고가 진짜 많이 나요. 그래서 그 기장님이 요 바람에 대해서 바-, 정보를 제대로 못 받으시면 항공기가 이제 활주로 옆에서 표류를 하게 되거나, 정말 극단적인 경우에는 이제 하드하게 랜딩을 하다가 그 착륙 장치가 파괴될 수도 있거든요. 이 측풍이 얼마나 위험한지 제가 영상을 넣었어요. 요거 한번 봐보세요. 다음은 돌풍이 있는데요. 그 돌풍 같은 경우는 풍속의 최고랑 최저의 차이가 십 노트 이상 변동을 나타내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요 돌풍은 이착륙 중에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이게 부력을 증가시키게 되기 때문에 항공기가 내리지 못하고 일시적으로 위로 상승을 계속 하게 돼요. 그리고 또 비행기가 한참 뜨고 있는데 갑자기 돌풍이 멈추면 속도가 감소돼가지고 이 부력 감소가 또 항공기를 쫙 가라앉히기 때문에 이 돌풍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배풍 보시면 이게 뒤에서 불어주는 바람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사실 배풍이 제일 좋은 바람인 것 같지만 아닙니다. 항공기 운항할 때 불어주는 배풍은 진짜 효자 바람인데, 이게 항공기 뒤에서 흔들림을 제공할 수 있는 바람이기 때문에 이착륙 시에는 정말 위험하거든요. 이게 충분한 양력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이제 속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우리 비행기를 타고 택싱을 한 다음에 이제 이륙 준비를 하게 되면은 이제 기장님이 속도를 엄청 세게 막 올리시잖아요.
근데 요거 속도를 빡 올려주지 않으면은 요 장애물을 넘을 수 없는 위험도 있고, 또 항공기가 착륙할 때에는 이게 높은 속도에서 터치다운이 되기 때문에 또 활주로가 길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어디에 있죠? 제주공항에 있잖아요. 진짜 많이 겪어본 기상 이변인데요. 이 윈드시어는 바람의 흐름이 정상적이지 않게 변형을 일으키기 때문에 정말 갑작스럽게 바람의 세기나 방향이 바뀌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강한 상승기류 혹은 하강기류가 생기는데, 이게 그 두 개의 바람 흐름 사이에서 난기류를 발생시켜가지고 전단풍이라고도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지금 제가 있는 제주공항, 또 일본의 나리타 공항이 이 윈드시어 때문에 되게 악명이 높아요. 특히 제주공항 같은 경우는 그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불 때 바람이 이제 한라산을 타고 넘으면서 두 개로 다 갈라지거든요. 그러면서 갑자기 풍향이랑 풍속이 바뀌어가지고 복합적인 윈드시어가 나타나기 때문에 보통 요 윈드시어 경보가 떨어지면은 어, 좀 운항에 위험해져가지고 운항이 delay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김포공항에서도 드문드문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하고요. 어, 특히 요 윈드시어 때문에 팬암 칠오구 편 추락사고, 델타, 델타에서 또 일구일 편 추락사고, 또 이천구 년에는 페덱스 착륙 실패 사고도 있었고요. 이천십일 년에는 나리타 공항에서 우리 대한항공 에이 삼팔공이 활주로에서 엔진이 긁힌 사고도 있었습니다. 다음 마이크로버스트 볼게요. 이 구름 아래에서 불기 시작한 바람이 지표에 부딪혀가지고 사방으로 흩어지면서 일어나는 돌풍이거든요. 이게 그 이천육 년에 사월 구일 제주도 북부 상공에 마이크로버스트와 윈드시어 돌풍이 나타나가지고 국내선이랑 국제선 일부가 결항된 적이 있었어요. 실제 추락사고의 사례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있었던 그 디엘 일구일 편 트라이아스타기 사고가 대표적이고요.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미국의 뉴올리언스에서 발생한 팬 아메리칸 비 칠이칠기 추락 사고도 있었고, 천구백팔십사 년 사월 일본의 오키나와에서 발생한 디씨 팔 여객기 사고도 마이크로버스트를 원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정장애 편 보겠습니다. 어, 시정은 주간에 정상적인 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육안으로 하늘을 봤을 때 그 검정색 목표물의 경계를 식별할 수 있는 최대 거리를 의미하는데요. 이게 그 공기 중에 시정 감소 현상을 유발하는 과정은 자연적인 현상과 오염물질 증가로 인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비, 눈도 당연히 시정장애 같은데 요 강수 현상으로 인해 생기는 시정장애는 요 장애 현상으로 분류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안개랑 박무 볼게요. 어, 항공용어로는 에프지, 비알이라고 쓰는데요. 요 박무보다 안개가 좀 더 포괄적인 용어고요. 어, 대기 중에 수증기가 이제 응결해가지고 지표 가까이에 작은 물방울이 이렇게 뜨게 되죠. 그래서 안개가 끼면은 가시거리가 감소해가지고 시야 확보가 잘 안 됩니다. 가끔 약하게 빗방울이 흩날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요게 그 가시거리가 일 킬로미터 미만일 때는 안개, 일 킬로미터 이상 십 킬로미터 미만일 때는 박무라고 하는데, 어, 이제 주로 새벽에 근무하셨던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요게 새벽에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그 새벽에서 오전까지 운항하는 비행기가 저시정 때문에 지연이 되게 많이 되죠. 이게 저시정일 경우에는 항공기가 이제 공항에 설치된 계기장치에만 의존해서 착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단계에 따라서 공항 내를 움직이는 차량도 장비도 작업하시는 분들도 모두 통제가 강화됩니다. 어, 현재 기술로는 가시거리 사십육 미터 이상이 확보되어야만 착륙할 수 있고요. 인천공항의 가시거리가 오십 미터인 걸 감안하면 이 정도 되겠죠. 해무는 제주공항에서 많이 발생하는데 이게 그 연안에서 발생하는 바다 안개가 주로 오월에서 팔월 동안 안개가 가장 많이 끼고 유월에 발생 빈도가 높아가지고 제주공항에서도 유월에 요 해무로 인한 지연이 좀 되는 편이에요. 이제 제주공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이제 남쪽 바다로부터 고온 다습한 공기가 이렇게 오다가 기온이 낮은 제주 바다를 지나면서 이게 냉각이 되어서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연무는 박무와 마찬가지로 가시거리가 일 킬로미터 이상 십 킬로미터 미만인 경우이긴 한데, 이게 연무는 박무와 다른 점이, 연무는 대기 중에 떠다니는 미세먼지, 자동차 배출가스 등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어, 요즘 김포공항이라든지 인천공항이라든지 요 연무 때문에 delay가 또 많이 되기도 하죠. 이게 연무가 한정된 높이가 있어가지고 이 높이 이상의 수평 시정은 진짜 양호하거든요. 그래서 구름 위로 올라가면은 시정이 괜찮은데 구름 밑에 내려오는 시정은 진짜 안 좋고 경사 시정은 더더욱 안 좋은 게 특징입니다. 네, 드디어 황사가 나왔습니다. 이 황사는 바람에 의하여 하늘 높이 불어 올라간 미세 모래먼지가 대기 중에 이렇게 퍼져가지고 하늘을 뿌옇게 덮었다가 이제 편서풍을 타고 이동을 하죠. 이게 중국에서 또 몽골에서 산업화랑 산림 개발로 인해서 이제 사막화가 정말 급하게 진행이 되면서 우리나라에 점점 더 황사의 농도가 발생 빈도가 증가되고 있죠. 이제는 황사가 봄철만 오는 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오기 때문에 황사 때문에 진짜 문제가 많아요. 이제 황사가 밀려오고 있을 때는 잘 아시겠지만 하늘은 엷게 황토색을 띠거나 한낮에도 어두워요. 이게 황사가 오면 안 되는 게 항공기의 엔진 등에 흡입되어서 이제 고, 고장 원인도 되고, 또 이제 땅에 내려앉으면 이제 각종 그 비행기 운항 장비에 흡입돼 가지고 장비 고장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황사는 여러모로 참 위험합니다. 또 기타 비행기 운항에 영향을 끼치는 기상 등을 볼게요. 낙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름 위쪽은 양전하를 띠고 구름 아래쪽은 음전하를 띠는데, 요 둘이 만나서 순간적으로 강력한 전기를 만들어서 방전해가지고 땅에 꽂힙니다. 항공기는 전도성이 좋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간과를 하고 있는 게 낙뢰의 위험에서 벗어났다고 생각을 했었었어요. 그래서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에 팬암 이일사 편이 그 낙뢰를 맞아가지고 번개가 요 항공기 날개를 직접 때려버리면서 그 날개 하단에 있던 연료 탱크에 불이 붙어가지고 추락을 해서 팔십일 명의 탑승객 전원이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그 미국 상공을 운항하는 민간 항공기에 대해서 이제 그 낙뢰 사고를 방지하는 방전장치 부착을 의무화했고요. 현재는 이제 세계의 모든 민항기에 방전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게 그 패러데이의 세정 효과라고 해가지고 이제 번개를 맞게 되면은 꼬리 쪽으로 이제 그 전기가 유도를 해서 나가게 되는데요. 근데 이게 문제가 낙뢰로 인한 사고는 사실 끊이지가 않았어요. 이천육 년 유월 구일에도 이제 김포공항으로 향하던 아시아나항공 팔구사이 편이 그 착륙 준비를 하던 중에 낙뢰와 우박을 맞고 레이더 장치가 장착된 항공기 그 엔진 커버 부분에 구멍이 나고 또 노즈 레이더가 통째로 떨어져 나가고 조종실 앞 유리창이 깨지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그 이천십구 년 오월 육일에는 그 러시아 아에로플로트 항공 소형 여객기가 이륙 후에 낙뢰로 인한 기기 이상 때문에 비상 착륙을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체에 불이 나가지고, 어, 마흔한 명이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비행기를 타보셨다면 한 번쯤은 겪어봤을 난기류, turbulence라고도 하는 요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죠. 이 청천 난기류 같은 경우에는 정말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하늘에서 갑자기 발생을 하는데요. 이게 그 산맥을 지날 때 강한 기류가 그 아래쪽에서 소용돌이 바람을 일으키거나 건계면을 지날 때 그 주변에서 불던 강한 제트 기류가 주변 공기를 교란시키기 때문인데요. 사실 비행기의 날개는 정말 신기하게도 구십 도 수준까지 휘어지기 때문에 웬만한 돌풍에도 견뎌낼 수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요 청천 난기류가 대비가 어려워가지고 사고도 많이 난다고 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에는 터키항공 비칠칠칠기가 뉴욕 존 에프 케네디 공항에 도착할 예정이었지만 요 turbulence에 휩쓸려가지고 삼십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적도 있었고요. 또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에는 이백팔십삼 명이 탑승하고 있던 에어 캐나다 비칠칠칠기가 이제 캐나다를 출발해서 호주 시드니에 도착할 예정이었지만 요 난기류로 승객 서른다섯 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두 사고 당시 항공기에 탑승했던 승객분들 인터뷰를 보면은 한순간 비행기가 큰 충격을 받은 것처럼 막 이리저리 흔들렸고 사람들이 안전벨트를 하지 않은 사람들은 허공으로 날아다녔다. 내 옆에 같이 앉아있던 승객은 바닥에 갑자기 내동댕이 쳐져서 다리가 부러지는 부상을 입었고 단 몇 초도 안 되는 사이에 일어난 일이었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쳤다 라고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turbulence는 한번 겪어본 사람들은 없던 비행 공포증도 생기게 만든다는 요 기록들이죠.
다음 겨울철 가장 위험한 착빙입니다. 요 항공기의 표면에 얼음이 달라붙거나 덮여져 항공기의 양력이 감소하고 또 무게가 증가되기 때문에 이게 추진력이 감소하고 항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요 불균일한 착빙은 그 회전익이나 프로펠러 균형을 무너뜨려 가지고 심한 떨림을 발생시키고요. 이게 항공기 조작도 방해할 수 있고 엔진부의 그 흡기구에 착빙이 생기면은 엔진 내부 연소에 필요한 공기의 공급을 차단하고 또 정압계와 안테나에 일어난 착빙은 계기 기능도 저하를 유발하고요. 또 산악 지역에서 발생하는 착빙은 이제 지형 고도가 높기 때문에 기장님이 그 결빙 온도 이상의 고도로 내려갈 수가 없어서 어, 이 결말은 정말 안타까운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얼음비가 내리는 지역을 비행할 때는 생기는 착빙이 가장 위험한데요. 왜냐하면 그 비행기 표면에 강하게 접착되기 때문에 제빙 장비로는 제거가 어렵다고 합니다. 어, 실예로 이천십오 년 일월 사일 에어아시아 큐제트 팔오공일 여객기 추락사고가 있었는데요. 요 원인이 바로 착빙에 의한 엔진 이상일 가능성이 유력하다는 내용의 공식 보고서가 나온, 나왔었습니다. 어떠셨나요? 공항에서 근무하시는 거에 관심 많으신 분들 혹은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나요? 어, 오늘은 이론만 기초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다음에는 요 기상 사례들을 가지고 이제 제가 겪었던 에피소드들을 대방출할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